Jumi 언니의 플리마켓을 갑니다. 소리 질러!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 플리마켓 룩북 let's go! 세로 골지라 날씬해 보이고 가디건 덕분에 어깨 작아 보이는 효과. 옷이 쫀쫀 널널해서 팔뚝살 부각 X! 뒷모습은 이렇습니다. 옷 흘러내리면 hot girl look 오케이. 비오는 날이라 바지는 블랙. 와이드 핏 최고. 주얼리는 상의에 맞춰서 화이트로 통일했어요. 그럼 Jumi 언니 만나러 뿅! 플리마켓 도착! 너무 추웠어요. 줄이 진짜 길었어요.
전까지 카톡 알려드릴게요.
언니 빨리 보고 싶어요. 네 시간 만에 실물 영접 성공!
아, 그럼요. 유튜브요? 망간부.
보너스 존에서 내 스타일 옷 발견!
안 꼈어요. 사람들이 많이 에다가 얼굴 대고. 아, 그래요?
집으로 갑니다. Jumi 언니와 만남, 새로운 인연, 그리고 자크뮈스 룩북까지 만감부!